네, 안녕하세요. 원원입니다. 요즘 S&P 장이 너무 좋습니다. S&P 계속 최고치예요. 그리고 금리까지 내린다고 하니까 아주 시장에서 좋은 반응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럴 때마다 계속 나오는 소리가 있어요. 지금 너무 고점 비싼 거 아니야? 제 채널에도 꾸준히 나오는 질문들인데요. 그리고 이 내용들은 정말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계속 나오는 이야기들이거든요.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. 지금 너무 고점, 비싼 거 아니야? 이런 말씀들을 자주 하시는데, 물론 어떠한 맥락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지는 이해는 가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전에 더 싼 가격을 보았고 그때 사지 않았을 경우, 또 지금 차트를 보니 너무 오른 것처럼 보여서 내가 들어가도 되는지 라는 그런 공포감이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차트를 봤어요. 이게 S&P500 1957년부터 현재까지 차트인데 어마무시하죠. 이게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S&P 500의 차트입니다. 그래서 현재 이 위치에 있으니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제가 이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럼 저는 이렇게 여쭙고 싶습니다. 그럼 우리는 S&P 500을 언제 사면 좋을까? 차트를 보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. 그럼 한두 해 전인 이때 사면 좋았을까? 제가 그래서 이때 차트를 좀 잘라봤어요. 잘라보니 한 그때 사면 이런 차트를 갖고 있지 않을까요? 그러면 이때도 보기에는 고점입니다. 엄청나게. 좀 더 내려가서 우리가 그 최근에 우리 고물가 쇼크 왔었던 2022년 하락장, 그럼 이때 살 수 있었을까 해서 차트를 또 잘라봤어요. 이때 산다면 이런 차트 모양일 때 들어가는 건데, 이때는 언제 얼마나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타이밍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되게 어렵다고 보거든요. 그럼 이 하락장 이전인 이때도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한 고점 수준인 차트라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전 이때도 그렇고 그 전인 이 전 때도 그렇습니다. 아마 지금 전체 차트에서 여기를 잘라서 그렇게 크게 높아 보이진 않겠지만 이때 차트를 확대를 해보면 한 여기서 이렇게 그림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때도 꼭대기에 찍혀 있기 때문에 살 때 큰 공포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이렇듯 S&P 500은 시작하는 순간 대부분이 고점입니다. 다시 한번 보면 크게 1957년부터 현재까지 이 빨간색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고점입니다. 대부분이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산을 투자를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전체 투자 기간 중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한 80% 정도 될 텐데 80%는 대부분 고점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언제 들어왔든 그 상황이 이렇게 안 좋았든 뭐 좋았든 뭐 어느 상황에 들어와도 지금 현재 저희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S&P 500을 투자한다고 하면 타이밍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습니다. 오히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언제 들어왔든 그 시점이 좋든 안 좋든 S&P 500은 안 좋은 시기에 들어와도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해주고 좋은 시기에 들어와도 꾸준히 좋게 시간이 전부 다 만들어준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대부분 오랫동안 투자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거예요. 내가 S&P 500을 언제 들어왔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것보다 내가 S&P 500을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었냐, 이 부분이 더 투자할 때 더 유의미한 가치고 이 부분이 수익에 대해서 거의 8할 이상의 주요 변수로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이것을 공감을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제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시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아요. 지금 고점 이런 이야기보다 내가 이 자산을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인가. 만약 내가 이 자산을 오래 가질 수 없으면 분명히 시작할 때 손실에 대한 각오는 하셔야 된다라고 솔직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것은 당연하겠죠. 주식시장이란 게 꼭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과정에서의 우상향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이 순간순간 포인트들에서는 하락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각오를 하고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물론 고점에 대한 리스크 대비는 꼭 불필요한 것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런 모양을 그리는 S&P 500이라는 자산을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장기 투자만 가능하다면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 저는 믿고 있고요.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락장은 등장합니다. 앞으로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10년, 20년 동안 하면서 하락장이 한 번도 안 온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고요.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연간으로 봤을 때도 1957년부터 2024년도까지 상승은 48회 있었고 하락은 20회 있었습니다. 상승이라는 것은 수치로 따지면 70% 정도는 상승이지만 나머지 30%는 하락이 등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과정을 꼭 염두하고 투자를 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더불어 언제 어디서 우리가 터질지 모르는 이런 9.11 테러나 뭐 코로나, 메르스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이런 것들은 사람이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분명히 앞으로도 인류에게는 일어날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하락은 발생할 수 있다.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하나 확실한 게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런 모든 불확실성, 하락, 이런 세계 위기 이런 것들은 이 주식시장들에 다 녹아 있지만 우리는 다 이겨냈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하락이 발생하든 오르든 자신 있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최근에 월 3일에도 월급 들어온 거 그냥 S&P 500 풀 매수했습니다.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타이밍을 보는 게 뭐 수익률에 대해서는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축도 하나도 안 하고 매달 쓸 돈만 남기고 투자를 지금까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종합해 보면요. 크게 두 문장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만약 투자를 시작하시는데 좀 두려움이 라고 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인데요. 단기 하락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너무 고점이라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하락이 이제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공포감인데, 그런 것들은 일어날 수 있다. 안 일어난다고 아무도 확신할 수 없고요. 그럼에도 이 걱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지금까지는 있었는데 그 방법이 무엇이냐? 그 주식을 장기 보유하는 것입니다. 정말 최소 저는 3년에서 5년으로 보고 있고요. 그 이상 되면 정말 어느 타이밍이 와도 정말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네, 오늘은 최근에 S&P 500이 많이 오르면서 반대로 그 오른 것에 따라서 이게 너무 고점이 아닐까 하는 분들에게 제 생각을 한번 말을 해보았고요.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좋은 의견 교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제 채널 운영, 유튜브 알고리즘 이런 것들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Catching no light. So I hold you.